안녕하세요, 루어어택의 정진복입니다. 와, 날씨 진짜 덥네요. 오늘 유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을 켜게 된 게, 그 앞전에 제가 그 안타렉스 우핸들 나왔을 때, 우핸들 나왔을 때 이제 좌핸들이 이제 곧 나올 것이다. 아, 그래서 이제 좌핸들이 이제 주문 받은 게 있거든요. 어, 일단 죄송합니다. <laughs> 일단 죄송합니다. 제가 정리해 놓은 메모지가 잊어버렸어요. 잊어버려서 주문하신 분 주소는 알아. 이게 보니까 스마트 스토어가 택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그 택배의 전화번호가, 전화번호 같은 게 한 이 주? 이 주니까 다 지나치더라고요. 그래서 알아보려니까 뭐 아무리 봐도 뭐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연락이 와서 이제 곧 좌핸들이 들어오거든요. 들어와서 이제 아마 다음 주 십 일 날부터 발송이 될 거예요. 발송이 될 건데 이 전화번호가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. 그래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어, 우선은, 어, 좌핸들 주문하신 분, 어, 연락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태비, 어. 그러니까 한 사람만 못 찾겠어요. 한 사람 걸 못 찾겠어. 한 사람 걸. 다른 거 다 찾았습니다. 그분과 못 찾았습니다. 이게 제가 잘못 눌러서 지워진 것 같아요. 이게 신제품이다 보니까 이제 신제품 같은 경우는 자꾸 자꾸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아마 어, 조금 수급이 좀 늦게, 늦게 좀 수급이 늦, 늦을 거야. 아마 좌핸들 워낙 인기가 좋으니까 아시다시피 다음 주에 오면 바로 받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어, 방송을 켰습니다. 게시물을 해놔니까 아무도 안 봐. <laughs> 안 보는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안타렉스 우핸들 제가 지금 초반에 영상 보셨어요? 사월달 안타 들어올 때 제가 깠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낚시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어 얘기를 안 했거든요. 다들 그러더라고. 아직 안 팔렸어요. 아직 안 팔렸어요 하는데, 자, 저는 타켓 핸들을 주문해가지고 이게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바꾸려고 해서 첫 촬영했을 때는 바로 팔리고, 그리고 두 번째 촬영했을 때도 한 번, 두 번 쓰다가 또 팔려버리고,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세 번째 까 쓴 거예요. 왜냐하면 그다음부터 중고 제가 그 문의를 안 적어서, 물론 또 연락 오면 팔긴 팔겠지만은 <laughs> 저는 저번에 영상에 첫 번째 영상에 얘기했잖아요. 소비자들을 원하면 재고가 분명히 없을 거니까 어, 제 걸 중고로 팔더라도 뭐 조금 손해 보더라도 팔더라도 어, 이제는 조금 여기 요 끝에 살짝 살짝 요 살짝 끊기, 끊기, 끊겼거든요. 살짝 끊길 것 같아요. 안타렉스 이건 어쩔 수 없거든요. 이제는 내가 써야 되지 않을까.
Yes.
좌인들이 이제 곧 도착합니다. 근데 너무 워낙 소양해가지고 하, 이것도 참 문제가 많을 겁니다. 이게 저뿐만 아니야. 전국에 다 재고가 없을 거예요. <laughs> 진짜로. 딱 전부 다 뭐 한두 대 이래 들어와가지고 좌인들이 재고가 없을 거예요. 여튼 죄송합니다. 분명히 체크해야 돼. 한 사람만 없어요. 한 사람 좀 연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빠르게. 물론 다음 주 돼가지고 뭐 이제 들어왔다 입고 소식 되면 연락 오겠지만은 그래도 저는 마음이 불편하잖아요. 오래 기다려 주셨는데 그리고 또 안타까운 소식이 있다면 올랐어. 가격이 올랐어요. 들어올 때 가격이 올랐어요. 지금 요거도 그렇고 디씨, 알데바란 디씨도 그렇고, 아, 대체적으로 들어올 때 옛날 앞전에 얘기했던 가격보다 좀 더 올랐어요. 아, 이게 방법이 없네. 속상한 일입니다. 아, 여튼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짧게 그냥 잠시 방송 켰습니다. 일단은 뭐 좌핸들 곧 들어오니까 많은 관심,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락 주십시오.